이 세계 역사상 가장 부강했던, 화려했던 이 바벨론 제국이 구체적으로 얼마나 이렇게 철저히 망할 것인가, 그것에 대한 이 묘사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 구원의 날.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날이지만은 불신자에게는 이제 심판의 날이 되는데, 보라, 주의 심판이 임하는 날이 되면 이 땅이 황폐하게 된다. 죄인들이 멸한다. 항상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그 땅이 황폐하게 되는 거예요. 그 땅이 고통을 당하고, 죄 없는 그 땅이, 그 땅의 짐승들이 고통을 당하는 거잖아요. 이게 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여호와의 그 심판의 날, 그날이 오면 땅이 황폐하게 되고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한다. 십 절 말씀, 하늘의 별과 해도 빛을 잃을 것이다. 이 자연마저도 심판을 당하는 거예요. 십일 절, 이 십일 절이 이제 바벨론이 심판을 당하는 이유입니다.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악한 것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교만한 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기만을 낮출 것이며, 성경에 이 악을 행하고 교만하고 오만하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도 않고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에 가지도 서지도 않는데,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대해서 심판을 하신다. 바벨론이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가 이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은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겠다. 금보다 희귀하게 하겠다. 사람들이 이렇게 황금을 가장 소중히 여기잖아요. 그 순금보다도 귀한, 고귀한 순금보다도 적게만 다 죽여버린다. 진멸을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아주 끔찍한 이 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십오 절에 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죽임을 당한다. 잡히는 자마다 죽는다. 십육 절. 십육 절을 보면 어린아이들이 목전에서 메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힘이 없는 이 어린아이들, 여인들이 철저히 비참하게 망할 것이라는 심판의 참혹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사야서 강조하는 거 구원의 날, 회복의 날이 되면 어린아이들이 독사들하고 같이 놀고 어린아이들이 사자굴에서 뛰어놀고 그런 그 평화로운 모습과 아주 대조적인 여기 심판의 무서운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들도 여인들도 철저히 심판을 당한다. 이 심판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사야서를 보면 구원에 대해서, 회복에 대해서도 굉장한 임마누엘의 축복을 얘기하지만은 이 심판에 대해서도 끔찍하게 무섭게 설명을 하는 것은 우리가 심판을 두려워해야 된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 하나님은 경외해야 될 대상이다. 심판을 가볍게 여기지 마라. 십칠 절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 사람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제일 중요한데 이 메대 파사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역사가 애굽 제국이 망하고 아수르 제국이 일어나고 아수르 제국이 망하고 바벨론 제국이 일어나고 바벨론이 망하고 이제 페르시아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페르시아가 망하고 예수님 오실 때 로마 제국까지 이렇게 성경에 오 대 제국들이 있는데 여기 이제 메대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메대, 파사, 페르시아. 메대 사람들은 돈도 필요 없고 뭐 그냥 다 죽여버린다. 굉장히 그들을 메대, 파사, 페르시아 사람들을 충동한다, 흥분시킨다는 거예요. 그들을 격동시켜가지고 그들을 이제 심판의 도구로 쓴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 막강한 천하무적 바벨론이 이 메대파사에 의해서 이 이사야가 예언을 하고 한 백육십 년쯤 지나가지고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이 망합니다. 예언한 대로 그대로 지금 되어지는 거예요.
십팔 절 메대 사람들이, 이 메대 파사가 얼마나 또 무서운, 바벨론이 철저히 망하는데 이 메대 파사 사람들이 올라와서 청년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허리라 청년, 다음 세대 청년들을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 태 열매를 긍휼히 이 저출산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아기가 안 태어나는 거예요. 뱃속에 있는 아기까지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을 뭐 레이디 퍼스트 이런 거 없어요. 어린아이들부터 죽여버린다. 애석하게 보지 않아요. 애들을 불쌍히 아니야. 다, 다 죽여버린다. 어린아이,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 청년들을 다 죽여버려. 다음 세대를 다 없애버린다. 끔찍한 그런 이렇게 바벨론의 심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 갈대아 사람들이 이게 바벨론이거든요. 열국의 영광이요 바벨론의 자랑하는 놀이가 된 바벨론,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될 것이다. 가장 그 심판을 불로 멸망을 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은 불바다가 된다. 그 정도로 아주 참혹하게 철저하게 구체적으로 심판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곳에 이제 이십 절부터 끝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그런 심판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목자들도 그곳에 양떼를 쉬게 하지 않는, 짐승도 못 키우는 곳이 되는. 이십일 절 오직 들짐승이 거기에 엎드리고 타조가 들새 들양들이 거기서 뛸 것이요. 이십이 절 그의 궁성에는, 그러니까 이 바벨론 궁성이 그 시대 최고의 센터요, 세계 문화의 핵심이요, 아주 화려했던, 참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무한한 영광과 권세를 자랑하던 이 바벨론 땅이, 궁정이 짐승들이 뛰노는, 들짐승들이 뛰노는, 그저 성냥이나 들개가 덕실거리는 그런 곳으로 된다는 거예요.
가장 화려한 곳이 서울 시내가 그냥 한양이 망한다, 무너진다. 그때가 가까우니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어떤 말씀이 떠올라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때가 가까우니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회개하라. 돌이키라. 천국에 가까웠다. 오늘 이 바벨론의 멸망이 아주 끔찍하게 디테일하게 묘사가 되고 하나님의 그 심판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우리가 이 죄의 끔찍함에 대해서 심판의 무서움에 대해서 깨닫는 사람만이 회개가 되는 거예요. 회개한 사람만이 천국의 영광을 맛보는 거잖아요. 이 관계, 심판에 대한 무서움, 또 심판을 심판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있어야 되고, 그 심판의 무서움 때문에 우리가 회개해야 되고, 아주 시차를 따라서 때가 악하니까, 세월이 없으니까, 그 때가 가까웠으니까, 그 날이 오래지 아니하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참 우리가 하루를 천년같이 살아가고 하루를 살아도 종말론적인 삶을 감당하는, 반복되는 일상이지만은 하루를 아주 값지게 귀하게 멋지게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천국을 바라보고 또 영영한 심판을 생각하는. 어제 우리 정수영 전도국장님이 다다음 주에 간증할 걸 이렇게 녹화를 했는데 보니까 어머니를, 그 멀리 계신 어머니를 전도를 하는데 어머니에 대해 우리 어머니 지옥 가면 안 된다. 그 지옥은 구더기도 안 죽는다. 영영한 심판에는 그것에 우리 엄마 가면 안 된다. 그 딸이 어머니를 위해서 간호를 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어머니를 전도할 때 그 지옥에 가고 우리 엄마 지옥 가면 안 된다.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 곳이라. 지옥이 무섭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을 가야 되는 거예요. 천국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지옥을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심판에 대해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그 시대는 뭐 상상할 수 없는 이 바빌론의 심판에 대한 이 말씀을 항상 내가 적용을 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귀하게 살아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반복되는 일상 또 하루가 주어지지만은 하루를 천년같이 살아가는 우리 모든 포도원의 권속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때가 악하니라 회개하라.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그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며 심판의 무서움을 외치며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촉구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처럼 저희들도 정신을 차리고 비록 오늘이를 일컫는 날 동안에 경성하여 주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반복되는 일상 같지만은 정신을 차리고 주의 기뻐하는 순간을 살아드리는 모든 포도원의 권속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심령의 가정의 생업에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기도하는 소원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 교회의 이열치열 부흥회, 또 청소년 수련회, 청년 수련회, 주일날 강단마다 시간마다 행사가 행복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모여서 은혜 받고 나가서 복음 전하는 모든 포도원의 권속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향기로운 아침 예물로 흠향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물질 때문에 가슴 아픈 일이 없도록 일마다 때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